아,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우리 선포하겠습니다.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예, 할렐루야. 예, 우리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아, 오늘 미래를 여는 사람 마지막 시간입니다. 아, 느헤미야 칠 장을 보면은 이제 성벽을 건축한 이후에 사람을 세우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느헤미야는 성벽 건축을 완공하고 난 이후에 페르시아로 돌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자, 그것은 성벽을 세우는 일보다 더 소중한 일이 있다고 생각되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성벽 건축의 목적이 무엇일까요? 예루살렘 거민들이 평안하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원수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방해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성벽 건축이 필요한 겁니다. 이것이 성벽 건축의 제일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가 성벽 건축 완성 이후에 제일 먼저 한 일이 무엇이냐면 일 절 후반절에 보시면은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를 세웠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일 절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성벽이 건축됨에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 그랬잖아요. 자, 여기서 문지기는 교회로 하면은 안내위원입니다. 그리고 노래하는 자들은 찬양대원입니다. 레위인들은 설교하는 목사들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일, 제일 문을 보시면은 사람의 제일 목적이 무엇인가 그렇게 질문을 하고 있고, 그 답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즐거워하는 것, 이렇게 돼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해가 되는데 그를 즐거워한다, 그 말은 뭐 말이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것은 우리가 이해가 되는데 그를 즐거워한다는 그 말이 무슨 말일까요? 자, 쉽게 이야기하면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지겨운 분으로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생각하면은 즐거운 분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야, 오늘 또 뭐 주일이네. 벌써 주일 다가왔네. 오늘 또 교회 가야 돼. 오늘 또 예배 드려야 돼. 꼭 예배 드려야 돼. 아, 지겨워, 지겨워. 이건 하나님을 귀찮게 생각하는 거잖아요. 지겹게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런 것이 아니고, 이야, 오늘 주일이네. 오늘 교회 가서 예배 드리는 날이네. 오늘 설교 듣는 날이네. 그런 뜻이라는 거예요. 즐거워하는 거예요. 이것이 사람의 목적이듯이 성벽도 마찬가지로 성도가 예배 드리는 것을 보호하는 역할이 제일의 역할입니다, 여러분. 자, 그러니까 어렵게 수축한 이 도성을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담는 그릇으로 만들어 갈 것인가 노심초사하면서 지도자를 세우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믿을 수 있는 사람, 사람들이 존경하고 따르는 사람, 미래를 여는 리더십이 있는 사람, 역사를 이끌어가는 충성스러운 지도자를 세워야 합니다. 맨날 꼼수나 부리는 사람은 안 되는 거예요.
어, 저도 이제 교회 중직을 어, 생각하면서 마찬가지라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 담임 십삼 년 차가 되는데요. 아, 벌써 제가 남부교회 담임을 온 지가 십삼 년이 되었어요. 십삼 년 차가 쭉 지나고 나니까 이제 조금 알겠습니다. 조금 보입니다. 자격이 안 되는 사람을 세우면 안 됩니다. 사람들의 인기에 영합해서 중직에 있는 사람 안 되는 겁니다. 정말 기도하는 신실한 사람을 세워야 한다. 그렇지 아니하면 중직자가 도리어 교회를 무너뜨리는 일을 한다. 이게 조금씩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번에 김창근 목사님과 며칠 함께 보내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대화 가운데 교회 중직들이 상식적인 선에서만 일을 해도 중직을 아주 훌륭하게 수행하는 사람이다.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 이야기는 다른 말로 하면 무슨 이야기냐면은 상식도 안 되는 사람이 중직으로 있는 사람이 참 이 한국 교회에 많은 것이고 그 사람들이 교회의 분란을 일으킨다. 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자, 오늘도 하나님이 찾는 사람은 이 문지기 사명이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볼 것 없습니다. 먼저 내 자신에 대해서 스스로 문지기가 돼야 돼요. 내 스스로가 문지기가 된단 말이에요. 자꾸 우리가 다른 사람 볼 것 없습니다. 지금 내 영성은 잘 지키고, 잘 지켜지고 있는지, 내 속에 무너진 것은 없는지, 지금 내 속에서 예배가 무너지고 있습니까? 아니면 기도가 무너져 있습니까? 예배가 부끄럽지 않게끔 잘 세워져 있는지, 나의 언어 생활은 잘 세워져 있는지, 내게 맡겨진 그 사역들, 내게 맡겨진 사람들, 내 사랑하는 사람, 내 자녀들, 무너진 사람은 없는가? 내 스스로 먼저 돌아보는 것이 이 시대를 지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대를 자꾸 외적으로 바라보니까 내 모습은 바라보지 못하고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자꾸 보고 이 사회 현상들, 사회 부도리만 자꾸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느헤미야는 성벽을 재건한 이후에 제일 먼저 한 일이 성을 지키는 문지기를 찾는 일이었습니다. 자, 인류가 낳은 기적 가운데 하나가 중국의 만리장성이라 그럽니다. 이 만리장성은 주전 이백 년 전부터, 이백 년부터 시작해서, 그러니까 제나라부터 시작했어요. 제나라부터 시작해서 진나라까지 가서 완성이 되는 건, 어, 그런, 어, 것이 만리장성인데, 뭐 그 길이가 어마어마하잖아요. 육천삼백오십이 킬로미터라 그러잖아요. 서울과 부산까지 왕복 이십 회를 갈 수 있는 그런 거리예요. 높이가 구 미터입니다. 그 너비가 오 미터입니다. 정말 철옹성 같은 그 성이 만리장성이에요. 어떻게 그런 성을 쌓는지 모르겠어요. 어. 그런 철옹성 같은 만리장성도 그 북방의 그 유목민들에게 번번이 뚫리는 거예요. 그 성이 무너져서 뚫렸을까요? 아니에요. 문지기가 뇌물을 받고 한 번씩 문을 열어주기 때문에 성이 함락되는 거예요. 문지기가 중요한 겁니다.
자, 미국사를 연구하는 사람들 중에 오늘날 미국이 있게 한 이유는 두 가지라고 이야기합니다. 첫째는 어, 자기 집을 짓기 전에 예배당을 먼저 짓고 예배드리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미국은 전부 다 그런 것은 아니었습니다만은 초창기 청교도가 건너갔을 때 가장 먼저 한 일이 교회를 짓는 일이었거든요. 물론 지금 어, 청교도 정신이 많이 어, 퇴락이 되었습니다만은, 사라졌습니다만은 어쨌든 미국을 이끌어온 것은 그 청교도 정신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먼저 예배드리는 사람들을 그 정신이 이어져 내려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미국의 명문가에서 가장 똑똑한 아들, 첫째 아들을 어디에 바쳤냐면은 신학교로 보내서 영적 지도자로 삼았다. 이 두 가지를 들어요. 먼저 예배드리는 것이었고, 하나는 가장 똑똑한 아들을 신학교에 보내서 영적 지도자로 삼았다. 이 두 가지를 들고 있습니다. 똑똑한 아들 뭐 법대 보내고 의대 보내고 그 다음에 갈 데 없으니까 니는 그냥 신학교나 가라. 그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런 나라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똑똑한 아들을 신학교에 보내서 그 신앙이 오늘의 미국을 만들어 갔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세계적으로 제일 유명한 학교를 하버드 대학이라고 그러잖아요. 하버드, 그리고 예일대, 스탠퍼드, 그리고 프린스턴, 이런 대학들은 전부 다 신학교에서 출발한 학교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때로 고난이 있고 시련이 있어도 그 일로 인하여 여러분들이 예배자로 굳건히 세워질 수 있고, 우리가 어려운 일들을 통하여서 내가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갈 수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은 성공한 사람입니다. 자, 하지만은 지금 세상 일이 잘 되고 형통하고 누가 봐도 저 사람들은 하나님이 복을 막 쏟아부어주는 사람이다, 그런 평가를 받으면서 바쁘다고 하는 핑계로 예배가 무너지고 바쁘다고 하는 이유로 기도할 시간을 확보하지 못한다면은 사람들 눈에는 성공한 사람들로 보이지만은 영적으로 보면은, 신앙의 눈으로 보면 여러분들은 이미 실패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문지기, 찬양대, 레위인을 세운 다음에 이 절에 보면은 예루살렘 초대 시장으로 하나니를, 그리고 성을 지킬 사령관으로 하나냐를 세웠다 그랬습니다. 자, 이 절을 보겠습니다. 내 아우 하나니와 영문에 관한 하나냐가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 뛰어난 자라 그렇게 돼 있어요. 우리가 하나니는 누구냐 하면은 예루살렘 성이 무너져 있었던 그 사실을 형인 느헤미야에게 찾아가서 알려준 사람이 하나니였습니다. 성벽이 무너진 그 쓰레기 더미 위에 앉아서 눈물을 흘리며 통곡하다가 이 사람이 문득 누구를 생각하느냐? 지금 아닥사스다 왕 밑에서 술 맡은 관원장으로 있는 느헤미야를 생각하고 예루살렘에서 수산궁까지 뛰어가는 겁니다. 거리가 얼마냐? 만 육천 킬로미터입니다. 만 육천 킬로미터를 뛰어가서 이 사실을 형에게 알려준 사람이 동생 하나니였습니다. 이 사람이 하나니였습니다. 자, 이 그러면은 이 하나니는 어떤 평가를 받는 사람이냐면은 영적으로 굉장히 민감한 사람으로 평가를 받는 사람이에요. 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만 육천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그 형을 찾아간다. 그때 그 당시 그, 그 거리면은 보통 뭐 한 두 달 정도 그렇게 걸리지 않겠습니까? 느헤미야가 두 달 만에 예루살렘까지 찾아오잖아요. 똑같은 겁니다. 굉장히 근, 큰, 근, 긴 거리고 먼 거리고 목숨을 내어놓고 가야 할, 여행해야 할 그런 거리입니다. 그런데 형을 생각하고 형에게 이 사실을 알려야 되겠다. 다른 말로 하면 영적으로 굉장히 민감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나라가 위태롭습니다. 우리는 위기의 시대를, 시대를 살아갑니다. 정말 이 시대에 필요한 사람은 누구냐면 영적으로 민감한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자, 옛날 잠수함에는 그 바다 밑에 깊이 들어갈 때 에, 공기 중에 산소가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이제 공기 중에 산소가 희박해지잖아요. 그러면은 어, 이 산소 농도가 과연 얼마만큼 어, 되어 있고 지금 사람에게 얼마만큼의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가. 그때 그 당시에는 어떻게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누구를 실었냐면 토끼를 싣고 들어갔어요. 옛날 잠수함에는 이 토끼가 그 부분에 굉장히 민감하거든요. 그래서 토끼가 산소, 공기 중에 산소 농도가 떨어지면은 제일 먼저 반응하는 거예요. 막 몸부림을 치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걸 딱 관찰하고 있다가, 아, 지금 산소 농도가 떨어지고 있구나. 그러면은 그 토끼가 반응하기 시작한 그 시점으로부터 여섯 시간 내에 조치가 이루어지지 아니하면은 이제 사람에게 치명적인 그런 영향이 미치게 되는 거예요. 빨리 조치를 취해야 되는 거예요. 여섯 시간 내에 조치를 취하지 아니하면 자칫하면은 몰살을 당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느헤미야가 성벽을 재건한 이후에 예루살렘 초대 시장으로 잠수함의 토끼와 같은 영적으로 민감한 하나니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또 한 사람은 하나냐를 세우는데, 하나냐는 단순하게 두 말로 평가를 합니다. 그 사람은 충성된 사람이고 그 사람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이었다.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에 충성을 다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에 충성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 시대를 열어가는 우리를 파트너로 생각하시는 겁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하나님이 찾는 사람이 이런 사람입니다. 이 나라를 섬기는 지도자들이 영적으로 예민하여서 지금 우리나라가 어떤 위기 상황인지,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우리에게 주어진 이 기회를 잡을 수 있는지 예민한 지도자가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들은 꼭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나라를 사랑하는 방법은 각각 다를 수가 있습니다. 다를 수가 있지만은 제가 기독교인으로서 목사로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제시하는 것은 성경적인 방법입니다. 우리는 민족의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비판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꼭 대통령을 위해서, 이 나라 지도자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바른 판단력을 가질 수 있도록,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지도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을 무서워한다면 함부로 할 수 없잖아요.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함부로 백성들을 생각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대통령을 위해서 꼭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신앙인으로 영적으로 또 예민하여서 예배를 세우는 일에 최선을 다하시고 무너진 곳, 지켜야 할 곳 정확하게 분별하는 기도하는 우리 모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가 어, 전체 결론을 내리면 이렇습니다. 느헤미야를 느헤미야 되게 한 것은 딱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그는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문제, 문제가 그 앞에 끊임없이 밀려왔습니다. 마치 파도가 밀려오듯이 한 문제를 해결하면 또 다른 문제가 그의 앞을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작은 문제, 큰 문제 할 것 없이 느헤미야는 문제가 올 때마다 그는 기도함으로 문제를 풀어나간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문제 앞에 기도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더 굳건해지시고 하나님 주시는 그 지혜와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는 그 문제 해결의 능력을 가지고 여러분 이 시대를 열어가는, 미래를 열어가는 우리 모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새벽기도 총진군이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아, 이것이 여러분의 습관이 되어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기도의 삶으로 물, 기도의 무릎을 굳건히 꿇어나가는 우리 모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제오십 차 새벽기도 총진군을 허락하시고 좋은 일기와 안전을 지켜주셔서 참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미래를 여는 사람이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되 성경의 원리를 따라 섬길 때 함께 하심의 복, 함께 동행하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이번 새벽기도 총진군에 출석한 우리 자녀들 기억하옵소서. 솔로몬의 지혜를 주옵소서. 진리 안에서 날마다 흥왕케 하옵소서. 그 마음을 지키며 말씀에 순종하는 귀한 자녀들 되어서 하나님 원하시는 세계를 움직이는 영향력 있는 인물들로 성장시켜 주옵소서. 수능을 준비하는 학생들과 함께 주옵소서. 건강을 지켜 주옵소서. 하나님, 아직도 하나 되지 못한 가정들 기억하옵소서. 지금 또 눈물로 기도하는 그 기도를 긍휼히 여기시고 응답하여 주시되 속히 응답하여 주심으로 온 식구가 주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리게 하옵소서. 자녀를 원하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 태의 문을 열어 주옵소서. 그리하여 사무엘과 같은 자녀를 주옵소서. 이 나라의 영계가 혼탁합니다. 종교다원주의가 판치입니다. 이단들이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습니다. 우리 온 성도들 더욱 말씀을 사모하고 모이기에 힘쓰며 기도하는 하나님의 군사 되어서 말씀을 바라보고 바로 믿고 바로 실천케 하옵소서. 이 나라를 지켜주옵소서. 여야 모든 위정자들이 당리 당략보다는 백성을 위하고 민주주의를 지키는 국시를 존중하게 하며 기본적인, 기본적인 안보 위에 나라를 더 번영케 하여서 마지막 때 복음의 수출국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번 새벽기도 총진군 동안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봉사한 모든 종들에게 은총 베풀어 주시되 하늘에 다함이 없는 복과 땅에 기름진 것으로 갚으시옵소서. 주님 앞에 받은 은혜를 감사하며 예물을 올립니다. 큰 감사와 기쁨 넘치게 하시옵고 물질의 궁핍함 없게 하나님 그 물질의 넉넉함을 주시고 그 소원 또한 만족케 하여 주옵소서. 마태복음 십 장 기도합니다. 마태복음 십 장 칠 절 우리 남부교회 성도들 천국 가게 하여 주옵소서. 마태복음 십 장 팔 절 천국 가는 그날까지 건강을 지켜 주옵소서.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할지어다. 기침과 또 시력으로 우울증과 암, 허리, 당뇨 이 시간 말씀 의지하여 명하노니 깨끗이 깨끗이 고침받을지어다. 마태복음 십 장 십이 절 기도합니다. 우리 성도들 가정과 직장과 생업에 특별히 공부하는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하나님의 평안이 있을지어다. 이 모든 말씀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감화 위로교통 충만하심이 오늘 주신 말씀 앞에 순종하기로 결단하는 주의 온 권속들과 각 가정과 직장과 생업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